큐 쓰고 나왔다.
제 바로 앞에.
뭐야?
바로 앞에 도와줘야 돼.
아빠 깨졌어.
아, nice.
존나 소리 들려.
엥?
한 명이었네.
한 명이었어?
나 두 명 봤는데? 아! 올라오면서 주지. 앞에, 앞에.
올라왔다.
다 깼어? 라라 데꺼 다 깼어.
야!
떨어졌어.
Nice. Last, last.
한 명 여기 떨어짐.
야, 이 새끼 떨어진다.
아! 피니시 뭐야?
아, finish 하는 게 맞다. 이 새끼 떨어질라 했는데.
여기도 한 명 떨어졌거든요. 제 바로 앞에요.
나 바로 finish 할게.
여기 있다.
죽지 마. 죽으면 안 돼. 안 돼. 이기지?
모르겠어요.
이길 것 같은데?
얘 갑바.
어디야?
또 어디 갈라고. Nice. 와, 얘 삼갑.
이쪽이야?
삼갑 triple take.
상갑 다 깼어. 병우가.
내려갔어요.
여기.
이거 어떻게 올라가냐?
사람 온다. 사람 왔다. 사람 왔어.
어디?
우후! 조심. 이쪽 방향.
저쪽이야.
확인. 저 바로 갈게요.
여기도 있다. 아, 좆됐다, 이거. 갑옷 남는 거 없었지?
여기 없었어.
<laughs> 재밌었지.
아니, 이걸 왜 죽이고 하지, 굳이?
야, 이쪽에 개딸피.
모잠비크 히어.
어어어어?
뚱땡이 새끼 머리 안에서 존나.
라스트 오른쪽 아래 있어요. 와, 이게
야!
왜?
아, 이 새끼 나 끝까지 따라왔어, 씨발. 뒤에 돈다, 이 새끼, 오른쪽.
올라왔다.
피 그렇게 많이 없을 텐데.
얘 똥랩 같다.
아빠가 좋아가지고. 야! 안 와? 둘이야, 둘. 살린다. Nice.
방갈은 개피. 방갈은 개피야. 타고 갈만한데?
갈까요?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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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맞은편.
아,
다 개피. 나머지 개피. 하나 다운. Last 하나.
아, 얘 거의 다 깠어요.
갑바 다 깼어. Nice.
개피, 진짜.
야, 나 죽었어. 방갈궁 나 딸피라 가지고. 살릴 수 있으면 살려줘. 아, 우리. 나 봤다, 나 봤다.
봤네. 이미 봤네. 가운데?
갑바 다 깼고.
아니, 안 타네? 그냥 우리가 가주자. 씨발놈이 새끼. 어디야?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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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그치? 뭐,
개피야. 총도 P2020인가 이런 거 같은데?
쟤 잡아야 돼. 쟤 이각이야.
다 깼어.
내가 지금 갑바가 없다. 하나 컷.
나이스, 불 맞아서 죽었다.
그런 거 같은데. <laughs>
누웠다.
어, 죽었어. 왔다. 나이스. 화면 갔거든? 아, 봤잖아, 니가.
오, what the fuck?
어? 아, 진짜.
아, 씨발! 아, 씨. 여기 안에 있다.
찍어주는 거.
이 집 안에.
아, 여기 풀렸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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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, 잠깐만. 아, 형이구나.
아, 기보자, 이씨.
우리 팀 왔어. Nice. 아, 더 왔다.
한 명 있다, 한 명 더 있다. 제발. 나이스.
한 명 여기.
잠깐만.
머리 다 깼어. 얘는 죽었고.
또 도망간다.
쟤 마무리 좀 시켜봐.
나 이거 타고 갈래.
올라왔어, 아예. 이제 보일 텐데. 여기 안에 있다. Nice.
와, 진짜 안 돼.
이 새끼 황금 갑바야, 황금 갑바야.
온다.
여기도 있어요. 아,
내가 살린 애구나.
여기도 있어요.
여기 3렙짜리 탄창 있다, 중량 탄창.
어.
Nice. Nice. 얘 팀 끝났어. 야, 누구 거야, 이거?
야.
야, 누구 거야, 이거? Nice.
뭐야, 저거.
저 올라가려면 지금 타야 되는데. 어그로 끌렸을 때 타야겠다. 딴 팀 또 붙었다.
아래.
머리 뒤에.
아, 진짜, 씨발.
우와.
야, 쟤네 싸울 때 들어가자.
아, 진짜 너무 많이 쌓였네.
한도.
뭐지? 뭐냐?
Reloading.
좆됐다.
내가 잘못 본 거 아니면 저기
좆됐다.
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.
팀에 있는데?
위에도 있다고?
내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?
아니, 사람 있다니까?
갑바 거의 다 겜.
아니, 뒤에 세 명이야, 이거.
잠깐만, 나 피 없어. 있음?
응. 레이스 텔 타고 가는 중.
내려가.
다 잡았어. 바로 앞에 보이지? 집에 들어갔거든, 여기 하나. 여기 연막 안에 존나 지금 처먹고 있는 애들 하나. 여기 집.
아, 씨발, 잘못 샀어. 니한테 붙는다, 니한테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 눈앞에 있거든? Nice. 하나 더. 돌 뒤에. 큰 돌 뒤에. Nice. 하나 더. 진짜 피하나? 아, 여기 뒤에. 아니, 형 총알 내 거 엉덩이로 다 먹네. 뭐야, 여기도 있다.
아, 잠깐만, 아, 이 씨발, 거기서 안 올라와.
개피야.
위치가.
여기 앞에.
뒤로 돈다.
와, 내려와.